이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나누어서 읽습니다. 그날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네 아버지에게 있는 수소 곧 칠 년 된 둘째 수소를 끌어오고 네 아버지에게 있는 바알의 제단을 헐며 그 곁에 아세라 상을 찍고 꼭대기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규례대로 한 제단을 쌓고 그 둘째 수소를 잡아 네가 찍은 아세라 나무로 번제를 드릴지라 하니라. 이에 기드온이 종 열 사람을 데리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대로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가문과 그 성읍 사람들을 두려워함으로 이 일을 감히 낮에 행하지 못하고 밤에 행하니라. 그 성읍 사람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본즉 바알의 제단이 파괴되었으며 그 곁에 아세라가 찍혔고 새로 쌓은 제단 위에 그 둘째 수소를 드렸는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것이 누구의 소행인가 하고 그들이 캐어 물은 후에 이르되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이를 행하였도다 하고 성읍 사람들이 요아스에게 이르되 네 아들을 끌어내라. 그는 당연히 죽을지니 이는 바알의 제단을 파괴하고 그 곁에 아세라를 찍었음이니라 하니라. 여호, 요아스가 자기를 둘러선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바알을 위하여 다투느냐? 너희가 바알을 구원하겠느냐? 그를 위하여 다투는 자는 아침까지 죽임을 당하리라. 바알이 과연 신일진대 그의 제단을 파괴하였은즉 그가 자신을 위해 다툴 것이니라 하니라. 그날에 기드온을 여룹바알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가 바알의 제단을 파괴하였으므로 바알이 그와 더불어 다툴 것이라 함이었더라. 아멘. 자, 사사기 육 장은 기드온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또 악을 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번엔 미디안의, 미디안의 고통을 안겨주었습니다. 미디안 사람들은 특히 이스라엘 사람들의 이 먹을 것들을 수탈해 갔습니다. 그것이 얼마나 심했던지 성경은 그들이 메뚜기와 같다라고 합니다. 이 메뚜기 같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자기들 메뚜기와 같다라고 했는데 그, 그런 느낌이 아닌 정말 다른 느낌의 메뚜기입니다. 이 메뚜기 어떻습니까? 메뚜기가 한번 지나가면 그 자리에는 먹을 것이 하나도 없어지는 것인데 이 바로 미디안의 수탈이 그러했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벌써 사사기에서 반복되는 사이클이 여기 다시 나타납니다. 타락과 징계와 부르짖음이 과정이 다 나왔죠. 이제 남은 것은 사사를 통한 구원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사는 바로 기드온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기드온은 너무나 소심해 보입니다. 기드온은 자기가 타작하는 것을 미디안 사람들에게 들키지 않으려고 이 타작도 넓은 타작마당에서 하지 않고 좁은, 좁디 좁은 포도주 틀에서 합니다. 그런데 이 포도주 틀은 어떻겠습니까? 포도주를 가두려면 어느 정도 담이 쌓여져 있어야 되잖아요. 둥글게 아니면 각지게 담이 얕게, 얕은막하게 쌓여져 있으니까 바닥에 내용물이 어느 정도 가려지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기드온은 거기서 소심하게 들키지 않게 타작을 하고 있었던 것이죠. 이런 기드온에게 하나님의 사자는 찾아옵니다. 그리고 기드온에게 말합니다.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신다 라고 말이죠. 자, 이 말은 바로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택하셔서 이스라엘을 구원할 사사로 삼으시겠다라는 말이죠. 그런데 기드온은 이 여호와의 사자에 이렇게 엉뚱하게 대답을 합니다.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나의 주여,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나이까? 또 우리 조상들이 일찍이 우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한 그 모든 이적이 어디 있나이까? 이제 여호와께서 우리를 버리사 미디안의 손에 우리를 넘겨주셨나이다 하니. 자, 기드온도요, 확실히 곧이곧대로만 듣는 좀 앞뒤가 꽉 막힌 사람 같아요. 예, 그 말이 무엇입니까? 그러니까 지금 <laughs> 이 사자가 이야기를 했는데 그 말의 의미를 생각한다기보다도 그 말의 그 말 자체를 지금 꼬리를 잡아가지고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말은 지금 자기 민족이 처해 있는 상황을 보니까 하나님이 자기들과 함께 있는 것도 모르겠고 또 하나님의 기적도 믿지 못하겠다라는 말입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이런 기드온에게 기드온이 바친 고기와 또 무교병과 국을 한 번에 쫙 불살라 버리셔서 아, 이렇게 명령을 내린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확신을 주셨죠. 자, 이것이 오늘 본문의 이전의 내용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보니까 여기에서 우리는 기드온의 정체를 더욱더 소상히 알 수 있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에게 명령을 내리셨죠. 바로 그 동네에 있는 큰 바알 제단과 아세라상을 찍어서 이 땔감 삼아 가지고 산성 꼭대기에 하나님을 위한 제단을 쌓고 규례대로 제사를 지내라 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 바알의 제단과 아세라상의 그, 그 아, 바알 제단과 아세라상이 어디에 있었다고요? 바로 기드온의 집에 있었다고요. 바로 기드온의 집에 이 바알 신상과 아세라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제단과 신상을 기드온도 마음대로 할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온 동네 사람들이 이거를 애지중지하게 여겼기 때문이에요. 이 말이 무엇입니까? 지금 기드온네 집이 동네 우상숭배의 중심지였다는 말입니다. 그렇게 따지고 보면 처음 여호와의 사자를 만났던 기드온의 모습이 정말 어이가 없는 모습입니다. 기드온은 자기와 자기 집이 그렇게 우상숭배의 중심지가 되어 있으면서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심을 부정하고요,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게 정말 말도 안 되는 상황인 것이죠. 사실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떠난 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난 거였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이스라엘 백성과 또 그 중에서 말도 안 되게 뻔뻔한 기드온에게 하나님께서 찾아오셨던 것이고요. 그 바알의 제단 아세라상 찍어 불사르라고 명령한 것입니다. 재밌게도요, 기드온의 이름 뜻은 바로 벌목꾼입니다. 기드온은 이름대로 그 우상의 제단과 아세라 우상을 찍어서 제물로 드렸던 것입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한 가지 중요한 요소를 바로 찾을 수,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부르짖을 때에는 우상을 찍어내려라 라는 것입니다. 그냥 부르짖지 말고 우상을 찍어내리면서 부르짖으라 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사람들도 기드온도 미디안의 수탈에 너무 많은 고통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부르짖었죠. 하나님 구원해 주세요 하고요. 하지만 그들의 삶을 보면 놀랍게도 아무런 변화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여전히 바알과 아세라를 향한 제단과 우상이 있었고 심지어 기드온의 집에서는 그것으로 이웃들까지 섬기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동네의 주, 이방 우상 숭배의 중심지가 되었던 것이죠. 그러면서도 하나님을 향한 불신은 불신대로, 원망은 원망대로 가지고 있었다는 것이 바로 그들의 현실인 것입니다. 정말 앞뒤가 하나도 맞지도 않죠. 자기, 자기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하고 있는지 돌아보지도 않고 원망만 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들의 상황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그의 자녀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반드시 그의 자녀들을 징계하십니다.
징계가 없으면 자녀가 아닌 것이죠. 신자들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징계를 받으면 당연히 하나님께 엎드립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살려주세요. 이 어두, 어려움을 이기게 해주세요. 믿습니다. 여기까지 좋죠. 하지만 이들은 기도를 이렇게 할지언정 그들의 삶에서 하나님께서 정말 고치기 원하시는 것들은 돌아보지 않는 경우가 정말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의 우상을 찍어내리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기드온의 경우도 그러하죠. 바알과 아세라는 비의 신이라서 이 신을 믿으면 곡식을 많이 얻을 것이라고 여겨져 왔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바알 신을 섬긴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곡식을 사랑해서 바알 신을 섬기게 된 것이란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틀림이 없으신 분이시죠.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사랑하는 곡식을 모두 수탈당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그들의 사랑이 하나님에게서 멀어져서 곡식을 향해 있다는 것을 깨우치신 것이죠. 자, 그것을 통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정신 차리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이쯤 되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정신을 차렸어야 된다고요. 아, 곡식들이 자꾸 뺏기네. 아니, 우리가 이 곡식을 많이 준다는 이 바알신을 섬기는데도 불구하고 곡식이 빼앗기네. 정신 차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정신을 차리고 있지 않았다고요. 자, 오늘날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은 하나님께서는 무엇으로 징계를 하고 계십니까? 우리 이 자녀들을요. 혹시 내가 그 분야에 있어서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우상을 세워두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우리는 그때그때 하나님의 일하심 앞에 엎드리면서 우리를 돌아보아야 돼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뭐를 지금 어떠한 부분에 있어서 징계를 내리시는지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우상은 반드시 찍어내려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해 봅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을 통해서 하나님께 부르짖고 원망하기 이전에 먼저 그들이 가지고 있는 우상을 찍어서 불살라 버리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에게도 하나님은 징계를 아끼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우리들도 하나님을 향한 원망과 불평 이전에 그 하나님께 그리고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고통을 호소할 때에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하나님께서 정말 미워하시는 우상, 하나님보다 사랑하는 우상이 무엇인지 돌아보고 그것을 찍어내려야 합니다. 그 우상들은 무엇이 될 수 있을까요? 우리의 돈이 우상이 될 수 있고, 우리 자식들이 우상이 될 수 있고 사람들의 칭찬과 명예가 우리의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든 우리는 찍어내리면서 오직 하나님을 향한 깨끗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셔야 되겠습니다. 이런 삶으로 우상을 다 찍어내리며 하나님을 부르짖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온전하신 건져주심과 하나님의 승리하게 하심을 다 맛보시는 저와 여러분들, 사랑하는 백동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